<laughs> 주식시장은 철저한 정보와 타이밍의 예술이지. 계속된 손실 속에 고통받는 개미 투자자들이 너무나 가엽구나. 이 회의에 그들을 초대하라!
증권가의 고급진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는 그들만의 정보회의. 은밀한 모임에 참석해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본 회의는 참여하고 계신 여러분들께 투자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며 언급되는 내용의 일부는 실제와 다를 수 있습니다. 회의를 통해 전달되는 모든 내용은 투자의 참고사항으로만 활용할 것을 권장드리며 실제 투자를 통해 발생할 수 있는 수익 혹은 손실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진행 관계자와 전문가는 투자 정보 제공에 관련한 모든 법규를 준수하며 양질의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책임을 다할 것을 다짐합니다. 자, 잠시 후 8시부터 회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하신 분들께서는 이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응, 사장님은 어떻게? <coughs> 진짜 졸고 있잖아, 졸고 있어.
아니 일단은 시황은 이제 1820선 거기까지는 어차피 열려 있었다고 봤는데 80, 30 찍고 뭐 올라오고 뭐 근데 약간 좀 체질적으로 조금 변화가 있으면서 올라오는 모습이 좀 괜찮다.
음, 음, 음,
라고 특정 종목에 너무 쏠리지 않고 골고루 좀 올라오는 모습이어서 그나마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일단 11선 위에 안착을 하고 지금 21선을 다시 돌파해줘야 되는 상황이라 1950선까지는 나는 한번 뭐 가지 않겠나.
어, 음,
뭐 29일날 FOMC가 특별하게 나쁜 일이 있지 않는다라고 하면 결국에 유가가 이제 반등을 주면서 30불대로 다시 복귀를 해주면서 이제 그리고 또 중국 시장도 다시 반등이 나오고, 중국에서도 어떻게 보면 뭐 중동을 자꾸 돌아다니면서 시진핑이가 이렇게 뭔가 경기 부양을 하려고 하고 1대1로를 지금 자꾸 막 뭘 하려고 한다라는 그런 의지를 보여줬고, 그다음에 뭐 추가로 또 우리 엄청난 돈을 또 뭐 우리나라 돈 70조 뭐 80조를 또 시장에 푼다라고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전 세계 경기 부양, 뭐 양적 완화 이런 것들이 이제 일본도 얘기를 했고, 구로다 그 십세키도 얘기했고, 뭐 또 IMF 총재는 세계 경쟁률이 경제 성장률이 좋아질 거다, 뭐 그런 얘기도 계속 하고 있으면서 바닥 잡기를 이제 어떻게 보면 강제적으로 이제 좀 시켜주고 있는 상황인데, 유가가 오른 배경으로 보면 지금 유가가 빠질 때는 미국 동부 지역이 이제 인구가 한 5분의 1 정도 사는데 8천만 명 가까이 사는데 미국에 거기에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따뜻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렇죠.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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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얼마 전까지.
음,
불과 한 달 전에 아는 사람이 지인이 왔는데 뉴욕에서 반팔 입고 다닌다.
어,
약간 열 많은 새끼들은 반팔 입고 다닌다. 이런 얘기가 있었다. 12월 달인데.
<laughs>
그러니까 이 난방유 수요가 굉장히 없었다는 거지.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갑자기 혹한이 오고, 뭐 지금 폭설 내리고 난리 났잖아요, 지금 미국.
그렇죠. 음,
그러면서 이제 다시 그런 수요가 올라갈 거다라는 예보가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하고, 거기다 또 IS가 또 그 리비아의 조그마한 원전 하나를 또 이렇게 또 부셔주면서, IS가 또 도움을 줬어요, 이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약간 시발점이 돼서 유가가 바닥을 좀 잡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시장은 뭐 유가가 한 30불 밑으로만 다시 빠지지만 않는다라고 하면 좀 안정을 잡지 않겠나라고 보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왜 정부들이 정책적으로 지금 굉장히 끌어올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뭔가를 좀 자꾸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나는 바닥은 좀 어느 정도 잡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좀 이르다.
음,
뭐 쌍바닥을 좀 만들어 지난번처럼 8월처럼 올렸다가 좀 더 뺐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런 이제 추세 전환 한 21선을 뚫어주는 패턴이 나오기 전까지는 조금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되지 않나 싶고요.
네, 음, 1954.
근데 그래도 종목들은 오히려 이렇게 약간 큰 하락이 나오지 않을 때는 치고 나가는 종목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럴 때는 진짜 어떻게 보면 개별 종목 주장들이 펼쳐질 수 있다.
음,
안 그러면 지수에 편승하려면 완전 바닥에 있는 종목들 중에 저 PBR 종목들 중에서 그래도 좀 좋아질 수 있는 오늘 뭐 포스코 같은 경우나 뭐 현대제철이나 이런 거 보면 중국에서 철강 생산량을 뭐 굉장히 줄이겠다라고 얘기가 나오면서 가격적인 부분이 매력이 좀 생기고 중국에서 어차피 중국 때문에 마탱이 간 거니까 포스코가 뭐 내부적인 것도 있었지만 그런 것들이 좀 살아나면 지수는 조금 더 좋아지지 않겠나 뭐 이렇게 보고 있어요.
포스코 좋았죠. 예, 예. 그렇죠. 예,
긍정적인 게 한 70%?
미국이 9월 달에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는 우려. 그 다음에 중국의 지준율,
대표님 이거 없어 보이는데 그걸로.
비싼 건데. 지준율이 아니죠. 위안화의 평가 절하가 있었고, 그러면서 그게 이제 맞물리면서 주가가 한번 와장창했고, 이때는 사실 준비되지 않았었던 내용이었기 때문에 이제 충격파로 인한 이제 급락이 들어갔었던 게 1800포인트였고, 그 이후에 이제 다시 12월 달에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이게 진짜 이제 제대로 된 하락이 진행됐었던 요인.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저점을 잡고 이제 반등이 들어가는 건 여기서부터가 이제 진짜 게임. 여기서부터 2000포인트 내려와서 1820, 30포인트, 2800포인트 초반까지 다시 한 번 더 내려가주면 이게 진짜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어떤 후폭풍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반영되는 부분인데, 중요한 건 여기의 시황을 내가 정확하게 봤다라는 거지. 내가 이제 1월 4일 날 연간 지수 전망을 하면서 1월부터 3월 사이에 급격한 하락이 나타날 수 있고, 그게 이제 선진국을 중심으로 해서 미국이라던가 일본, 뭐 중국도 마찬가지지만 뭐 유럽 쪽 상당히 이제 안 좋은 모습으로 흘러내릴 수 있다. 이제 그게 이제 반영이 됐는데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덜 빠졌어요. 뭐 PBR로 뭐 최소한 0.5배수 밑에 있는 뭐 포스코가 지금 0.3 정도를 찍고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바닥에서 한 10% 정도 이제 올라왔는데, 두산인프라코어 같은 경우에도 한번 어떤 구조조정적인 부분, 유동성 위기 뭐 이런 것 때문에 주가가 하락했다가 세게 막 상한가까지 들어 올리고 이제 약간 그 매물 소화를 하면서 이제 바닥에서 돌리고 있는 모습들을 볼 때 일단 원자재와 관련됐었던 우려들은 어느 정도 이제 반영이 됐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유가가 다시 내려와서 그런 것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 이제 조정시 매수 관점으로 가야 된다라고 보고, 큰 시장에서의 틀은 일단 1차적으로는 뭐 1900에서 1920포인트 정도까지는 뭐 기술적인 반등의 의미를 부과할 수 있겠지만 뭐 그 이상 위로 가는 거는 사실 단기적으로 좀 힘들 수 있다. 다만 옆으로 이제 횡보를 하다가 다시 추가적으로 이제 돌아서고 돌아서고 하는. 근데 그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유가도 마찬가지로 제가 볼 때는 유가는 올해 하반기가 되면 한 50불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원자재 관련 섹터라던가 그동안의 어떤 중국의 어떤 공급 과잉이라던가 이런 부분들 때문에 빠졌던 회사들은 오히려 이제 제자리를 찾아가는 데까지 이제 올라갈 수 있는데, 크게 시가총액이 좀 큰 종목, 뭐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저점 대비 한 50% 정도 연말까지. 그건 이제 아무것도 아닌 거고, 그건 그냥 자연스럽게 시장에서 만들어 놓는 제자리 찾기의 정도 수준이고, 그게 이제 하반기 돼서는 뭐 1차적으로 봤을 때 한 2050포인트 정도, 요 수준에서 한번 걸릴 수는 있겠지만, 요걸 넘어서는 순간 다시 이제 그 파동이 연장으로 갈 수 있는. 그래서 큰 그림에서 보면 일단 올해 상반기 특히나 이제 1분기 때 저점을 찍고 점진적인 이제 그 상승으로 가는 그러한 상황들이 시작이 됐다. 이렇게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일단 하락을 멈춰줬다라는 거에 일단 하나의 그 가산점, 좋은 좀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줄 수 있고, 단기적으로 내려오다 보니까 이제 20일 이평선이 우하향하고 있는 데서 이제 대가리를 맞겠죠. 맞고 아니면 거기를 한번 또 올라서면 거기서 이렇게 살짝 눌렸다가 이제 그거를 뭐 팽팽하게 만들어 놓고 이제 다시 이제 올라가는 패턴으로 갈 수 있을 텐데, 반대로 완전히 이제 밑바닥에서 그 날바닥을 기고 있었던 애들 바닥에 한번 세게 올렸기 때문에 그게 약간 어떤 매매 패턴 차이, 매매적인 패턴에서 약간 변화를 일으키는. 그래서 지수가 올라올 때는 이제 최근에 올라왔었던 종목군들이 올라오고, 지수가 좀 쉬면 최근에 올랐던 종목이 쉬고, 오히려 반대로 뭐 제약바이오라던가 아니면 이제 그동안에 뭐 OLED라던가 전기차 뭐 이런 종목군들의 그걸 받으면서 이제 한 번씩 조정을 주는 이러한 형태. 그래서 좀 많이 올라갔던 것들은 점진적으로 약간 박스를 치는 흐름으로 갈 수 있고, 낙폭과되어 있는 종목군들은 박스를 치지만 저점과 고점이 조금씩 높아지는 패턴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약간의 어떤 패턴 자체가 조금 변형될 수 있는 그런 좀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렇게 시황을 좀 보고 있습니다.
결론은 일단 저희 셋 다 시장을 그렇게 나쁘게 보고 있지는 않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낙폭이 과대했던 종목들을 위주로 한번 또 한번 이제 한번 시선을 한번 조일 때도 됐다.